그냥 아무 생각이 없어요. 근데 뭐 힘들어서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뭔가 스님처럼 그 무의 경지에 이르렀다? 정말 기분이 이상하네요. 저를 위한 여정이었기 때문에 생각해보면 처음이랑 지금 저는 좀 많이 달라진 것 같긴 해요. 저 자신에 대한 믿음, 믿음이 엄청 강해진 것 같고 더 긍정적이고 더 도전적이고 더 열정적으로 바뀐 것 같아요. 빨리 집에 가고 싶은 마음보다는 그냥 이 대장정이 끝나가는 게 좀 아쉬울 따름입니다. 음, 지나온 순간들을 떠올리면서 예, 조용히 아주 조용히 걷고 있습니다.